영상 보기 전에 이어폰 끼는 거 까먹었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제대로 들려? 자, 이제 출발한다. 가자! <laughs> 태초에 야, 춤추는 거 겁나 웃기다 얘네. 태초의 병맛 게임 슈퍼 바니맨 들고 왔습니다. 한때 유명했었죠, 한때. 지금은 뭐 모르겠는데, 사실은 제가 이 슈퍼 바니맨을 2인으로 할 건데, 제가 사실 또 아싸라서 친구가 없어요. 혼자서 2인 플레이 하겠습니다. 이게 보라색 얘가 잡는 거고, 얘가 잡는 건 뭐지? 아, 이거구나. 알았다. 자, 야. <laughs> 이중인격 플레이. 어우, 야, 이거 어려워. <laughs> 2인으로 혼자서 두 개 하니까. 가자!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좋아, 좋아, 좋아. 익숙해지면은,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잘하면. 야! 아, <laughs> 따로 놀아. <laughs> 완전 따로 놀아, 지금. 자, 어느 게, 이게 이거고. 자, 아차. 아, 자, 아, 가라, 임마. 야! 아, 그래, 초반에는 그나마 좀 쉬운데 이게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자, 잡아. 야, 임마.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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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아! 야, 이거 혼자서 하니까, 응? 어렵네. 어려워. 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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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이것들아. 야! 버텨! 아차, 됐다. 아, 하! 아, 힘들어. 아, 너 움직이지 마. 야! 움직이지 마! 야! 아, 아! 너부터 먼저 가라. 너부터 먼저 가. 아! 하! 오케이, 됐다. 갔냐? 갔네? 오케이. 나만 가면 되지, 이제. 하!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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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핫!
오케이, 나이스. 자, 핫. 오케이, 나이스. 들어가. 자, 자. 아, 잠깐만. 아! 깼다. <laughs> 아, 힘들다. 아, 야, 도와줘! 도와줘! <laughs> 내가 갈게. 아! <laughs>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왜 넘어와, 왜 넘어와. 야, 따로 놀아, 왜 양손이. 아프다. 아, 너무 아프다. 빵! 빵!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어차. 지나가고, 너도 지나가, 임마. 지나가. 오케이, 좋아. 가자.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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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실수, 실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당근, 당근, 당근. 야, 임마! 야, 임마, 친구야! 친구야! <laughs> 어, 죽는, 와, 안 돼! 안 돼! 아, 힘들어. 야, 꼈는데? 야, 도와줘! 도와줘! 친구 출동! 마미손, 가자! <laughs> 마미손, 야! 하! 하! 오케이, 좋아. 뭐야? 아. 아. 마미손 미안해. <laughs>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임마. 가만히 있어. 하! 잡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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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laughs> 정신분열 올 것 같아, 진짜. 야. 야, 야, 야. 야! 도와줘! 도와줘! <laughs> 도와줘! 내가 갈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한번 더. 아니. 다 됐어, 다 됐어. 오케이, 좋아, 구했다. 아, 이제 좀 익숙해졌다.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다. 아니. 아, 뭐야. 아! 야! <laughs> 당근만 잡으면 되는데? 야, 이거 놓고. 야, 야! 내 발톱. 아. 가만히 있고. 오케이, 빼, 빼, 빼! 빼라고! 야! 빼네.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오케이, 지나갔고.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아, 됐어, 됐어. 오케이, 됐고. 아이, 가자. 아, 좋아. 어! 어이씨, 이거 위험한데, 이거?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오, 잠깐만.
야, 이거. 아! 자, 핫, 핫, 반동. 오케이, 나이스. 아, 살짝 아픈데. 아, 아, 아파. 아오, 가시 머리 박치기 할 뻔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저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코앞이야, 코앞. 오, 오. 오케이. 와, 와, 와. 오케이, 당근은 못 얻었지만 깼다. 그렇지, 반동, 그렇지. 아, 왜 내려와? 하, 좋아. 오! 야, 구해줘! <laughs> 도와줘! 야! 아! 도와주세요! 도와줄게. 아. 아! 와! 어, 아! 아! 뭐야, 가시 있네, 위에? 지나가야겠다. 아. <laughs> 아, 잔인해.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안 돼. 나라도 가야겠다. 아, 나도 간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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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됐어. 잠시 내려놓자. 어? 올라가고. 아니야. 안 죽었어, 안 죽어. 아! 아! <laughs> 야. 아니, 제발. 오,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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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야! 아, 버텼다! 야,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자, 가자. 제발. 일단은 당근을 먼저 던져두고 저기다가 앞에 내가 일단 이거 당근 잡고 못 지나가니까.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한 번만. 아, 한 번만. 핫! 그래, 당근. 당근 임마, 너 거기 있어라. 핫! 아, 근데 어떻게 잡지? 뒤로 못 잡는데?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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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좋아, 됐다. 됐다! 잡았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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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손, 아, 아. 신중하게. 핫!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버러지 같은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아버렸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족쳐버렸네요, 진짜. 오늘 슈퍼바니맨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내가 다시는 혼자서 COP 하나 봐라, 씨.